경식도 심초음파 검사. 경식도 심초음파 검사는 초음파 탐촉관을 식도에 삽입하여 시행하는 검사입니다. 일반 심초음파보다 좀 더 심장에 가까운 위치에서 검사하게 되므로 심장 뒤쪽과 대동맥 등을 보다 선명하고 정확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이 검사를 통해 심장 판막질환, 대동맥 박리, 심내막염, 심장 내 혈전 유무 등의 정보를 좀 더 자세히 얻을 수 있습니다. 검사 전 평소 복용하는 약이 있다면 복용 여부를 의사에게 문의하시고 전날 밤 12시부터 물을 포함하여 금식합니다. 또 식도 정맥류나 탈장, 음식을 삼키는 데 어려움이 있거나 특정한 약, 진정제에 과민 반응이 있다면 의료진에게 미리 알려주십시오. 검사는 위내시경과 비슷한데 심전도를 부착하고 검사 전 초음파관이 목으로 들어갈 때 불편감을 줄이기 위해 국소 마취제를 목 안에 뿌립니다. 침대의 왼쪽으로 누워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목을 약간 숙인 뒤 입에 보호구를 물면 심초음파 기구가 달린 초음파관을 서서히 식도로 삽입하여 검사하게 됩니다. 검사 중 입안에 고인 침이나 분비물은 삼키지 않고 입 밖으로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며 검사자의 지시에 따라 아랫배에 힘을 주거나 숨을 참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. 검사는 약 30분 정도 소요되며 검사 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국소 마취로 목에 감각이 돌아오지 않으므로 금식하셔야 합니다. 초음파관 삽입으로 인해 목 안쪽에 불편감과 통증이 있을 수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 증상은 완화되며 미지근한 물로 헹구는 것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통증이 가라앉지 않거나 더 심해지는 경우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십시오.